안녕하세요. 오늘은 첼로 토모 SE9와 티티카카 플라이트 F9 HD 두 모델을 비교해서 소개해드릴게요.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을 기반으로 시마노 9단 기어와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를 갖춘 폴딩 미니벨로 두 모델입니다. 먼저 첼로 토모 SE9는 시마노와 LT 혼합 9단 기어와 시마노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그리고 20인치 451 고속형 휠셋을 갖추고 있습니다. 첼로 스포츠에서 발매되는 유일한 접이식 미니벨로이며 2022년 현재 판매 가격은 78만원입니다. 핸들바를 살펴보면 먼저 시마노 9단 변속 레버가 보입니다. 뒷드레일러는 LT 9단 뒷드레일러와 조합됩니다. 좌우에는 시마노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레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티티카카 플라이트 F9 HD를 살펴볼게요. 첼로 토모와 마찬가지로 시마노와 LT 혼합 9단 기어 구성입니다. 20인치 406 표준형 휠셋을 채택하고 있으며 2022년 판매 가격은 49만원부터입니다. 핸들바를 살펴보면 먼저 LT 9단 변속 레버가 보입니다. 좌우에는 줌 브랜드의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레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LT 브랜드는 다운 OEM 기어 부품에 적용되어 검증된 시마노 호환 부품이며 티티카카 에어와 첼로 토모 시리즈 등에 적용되었습니다. 탑승자 쪽에서 보면 기어 표시창에 1단부터 9단 표시가 선명합니다. 티티카카 플라이트 F9 HD의 앞바퀴를 살펴볼게요. 알루미늄 림과 허브, 그리고 켄다 20인치 2.0 도로용 광폭 타이어가 장착되었습니다. 반대편에는 줌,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와 로터가 장착됩니다. 적은 힘으로도 언제나 일정하고 강력한 제동력을 발휘합니다. 다음은 첼로 토모 SE9의 앞바퀴입니다. 알루미늄 허브와 림, 그리고 켄다 고속주행용 도로용 타이어가 장착됩니다. 반대편에는 시마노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와 로터가 장착됩니다. 날씨와 지형의 영향을 적게 받고 일정한 제동력이 특징입니다. 첼로 토모 SE9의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입니다. 헤드블럭이 있어서 전용 아답터와 가방, 바스켓 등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구동부를 살펴볼게요. 크랭크 세트와 체인, 그리고 뒷기어로 구성됩니다. LT 9단 뒷드레일러 뒷변속기가 보입니다. 시마노와 호환되는 다운 OEM 기어 부품 브랜드입니다. 9단 카세트 sprocket이 보이며 11에서 32T 구성입니다. 다시 티티카카 플라이트 F9 HD의 프레임을 살펴볼게요. 알루미늄 접이식 프레임이며 2019년부터 티티카카 3세대 강화 프레임이 적용됩니다. 구동부를 살펴보면 크랭크 세트와 체인, 뒷기어로 구성됩니다. 시마노 알투스, 9단 뒷드레일러, 뒷변속기가 장착됩니다. 9단 카세트 sprocket은 11에서 36T 대구경으로 고속뿐 아니라 저속, 언덕 uphill 주행에도 성능을 발휘합니다. 여기까지 첼로 토모 SE9와 티티카카 플라이트 F9 HD 두 모델을 비교해서 살펴봤습니다. 시마노 9단 유압 디스크 브레이크 구성이며 자전거 도로 및 일반 도로, 출퇴근 및 중장거리 라이딩에 두루 적합한 접이식 미니벨로로 추천드립니다. 감사합니다.